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촬영하는 시각 11월 28일 월요일 22시 15분. 지금 우리나라가 가나랑 축구하고 있는데 제발 이기길 바라며, 내가 도박에 성공하면 우리나라가 이기고 내가 실패하면 내가 액땜해서 우리나라가 이기고, 어쨌든 이겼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명분 쥐어짰는데 <laughs> 다프네가 제발 성공시켜주겠지. 자, 뭐 무튼 1억 골드만 딱 가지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라 상자 먼저 사가지고 패셔니스타 뽑아보고, 오라 상자 싸졌네요. 그때 첫 도박할 때 그 1600이었는데 이제 1200 됐네. 패셔니스타가 2890 정도. 그러면 1690, 변경권이 얼마? 40만 9천 하죠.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40번 안에는 떠야 합니다. 물론 변경권 이렇게 사는 것보다 이번 패키지로 주화 바꿔서 변경권 5개 이렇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204만 골드거나 주화 2개면 409만, 3개면 613만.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 검색해가지고 조금 더 싼 거 교환하는 게 조금 더 이득입니다. 그죠? 자, 그럼 일단 개봉으로 촉! 아, 시니어라도 좀 떠주지. 확률이라도 보게. <laughs> 그래도 40개 변경권이 있어야 딱 본전 느낌 나니까. 자, 그럼 갑니다. 다프네님 제발 나에게 패셔니스타를 안겨주세요. 이렇게 2% 확률로 패셔니스타. 이렇게 창이 꺼지면서 시니어도 안 뜨네. 저기요 다프네님, 시니어 떴어 씨야. 같은 2%라면 그냥 패셔니스타 떠주면 안 되겠니? 나 몇 번째 지금 정가하고 있는 거니? 이번에 하면 두 번째긴 한데. <laughs> 제발. 어? 제발이 됐는데? 5장 남았어요. 이러면은 본전에서 조금 흑자. 휴. 자, 그럼 변경권 놔두고 아바타 사서 이제부터 아바타 해체 엠블렘 합성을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9피스인데 골드가 640만 골드라 여기서 100만 골드만 더 추가해가지고 아바타 한 세트 더 사보죠. 10세트 출발하죠. 아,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아바타가 9부 있는 걸 선택해서 아바타 해체를 하셔야, 아니 하지 마세요 도박은. <laughs> 자, 이렇게 아바타 준비는 끝이 났고요. 비싼 건 많으니까 저 중에 제발 내게 있을지 의문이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해체는 요렇게 붉은색 이렇게 찬란한으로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기요, 화려만 보이는데 이거 실화야? 아니 진짜로 이게 실화 하나는 있네. 아이고 진짜 한 골 넣었어요 진짜로? 올, 내 도박도 성공하는 건가? 아니면 진짜 액땜으로 이기는 건가? 잼라. 그럼 두 번째 해체는 이렇게 찬란한 주시면, 오, 흰물끝까지. 아, 먹혔다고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일단 내가 성공해서 기운을 나눠드리자. 우리 국가대표 선수분들에게. <laughs> 제발 이렇게 찬란한 좀. 찬란한도 안 뜨네. 에라이, 그러면 나 이 한 몸 희생해서 내가 액땜하는 건가? 찬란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찬란한만 주셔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해체가 될 것 같은데 찬란한 안 보이고 화려한만 보이는 거 이거 진짜 실화야?
으이? 자, 그럼 마지막 개체는 찬란한이라도 좀 떠주세요. 합성할 때 좀 기쁘게 제발 부탁드립니다. 다프네님 두 개 떴고 마지막 하나 떴나요? 자, 그럼 1억치가 아니라 7천만 치니까 그렇게 돈 되는 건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정리만 해보도록 하죠. 짜잔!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돈 되는 게 조금 있기는 한데 수틀리면 다 합성한다? <laughs> 제발 일단은 기쁘고 보자. 화려한 합성 출발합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찬란한 좀 위주로 떠주세요. 다프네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요. 찬란 그렇지, 찬란은 그렇지. 아주 감사합니다. 공격속도 좋고요, 힘지능도 좋은데 플래티넘도 좋고요. 화려한만 이렇게 뜨지 말아주세요 제발. 모상제 말고 모속저 뭐 떠도 이제는 싸지만요. 힘도 뭐 일단 자파를 중엔 그나마 낫지. 근데 찬란한도 떠주셔야 제가 재미를 볼 거 아니겠습니까 다프네님. 체력 말고요, 빨간색 똑같은 거 힘지능으로 이렇게 뜹니다. 아, 뜬다 떠. 모상조 말고 모속자라니까. <laughs> 어? 다프네님이 날 엿먹이는 건가? 아니겠죠? 이거 액땜이죠. 공속 좋아요. 어떻게든 돈 되는 것만 떠주시면 됩니다. 힘지능 모상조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애시드 클라우드 잡 플티 아니라고요. 계열 강화? 잠깐만. 근데 마지막 합성 여기까지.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니라고요. 자, 그럼 찬란 합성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힘지능만 떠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발요 다프네님. 오, 지능만큼은 괜찮죠 괜찮죠. 돈 되는 거면 오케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돈 되는 걸로 자 플티 말고요. 돈 되는 걸로 이렇게 돈 되는 걸로. 오, 힘물크도 좋은데 벌건 거 힘 아니면 지능 안 뜹니까? 이렇게 말이죠. 냉기의 사약 끝이야? 잠깐만. 그나마 싼 정신력이나 체력 샤라라라락. 오! 모속저 떠라니까. 그럼 정신력 촤! 휴 인가? 바로 플래티넘 합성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플래티넘 합성은 다를 거야. 돈 되는 게 많으니까. 오! 중화기 mastery? 그래도 꽤나 가격이? 오! 이건 괜찮죠. 잠깐만, 그러면 금고에 돌아다니는 플래티넘이 하나 있거든요. 가보자 가보자. 잘 부탁드립니다 다프네님. 승리하였느냐 다프네. 너 이 녀석 승리하였느냐. <laughs> 정상 갑니다. 저는 아바타를 총 7천만 골드 좀 더 줘서 구매했습니다. 과연 결과는? 아! 아니 3천 정도가 날아갔는데요? <laughs> 60% 정도? 아니 내 40% 어디 갔냐? 내 잃어버린 3천만 골드 어디 갔냐고. 아, 패셔니스타까지 아예 포함해봐? 그러면 이렇게. 아니 장난 아니. <laughs> 내 3천만. <laughs> 아니, 도박 오늘 좀 왠지 성공한다 싶었는데 바로 이렇게 터져버리네. 아, 이러면 이렇게 끝낼 수 없지. 기다려봐. 일단 팔어. 패셔니스타도 일단 팔겠습니다. 자, 일단 검기도 슬슬 제가 증폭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10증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얼마 쓰겠어? 안전증폭이면 안전하지. 아니, 한 번에 115만 골드야? 그래도 50%인데 성공하겠죠? 휴, 이거는 그러면 40%니까 성공하겠죠? 휴, 아, 야, 아니잖아 이거. 골드 없는디? 빨리 팔려봐. <laughs> 오, 팔렸어, 팔렸어. 패션에서 팔렸으면 오케이죠. 아니, 또 골 먹혔어요. 근데 이거 봐, 다프네도 힘과 지능을 안 줘서 그렇다니깐요. 진짜 그래야 힘이 나고 똑똑한 플레이를 하지. 힘지능. 어? 그래, 어쨌든 성공하면 오케이입니다. 역전해가지고 두 골 다시 저희가 넣으면 되죠. 이렇게 30% 성공 한 방에, 35% 성공 두 방에, 40% 성공 세 방에. 어휴, 진짜 내 골드 한 1000만 골드 또 날아갔네. <laughs> 어쨌든 적자난 건 3천만 골드. 보통 캐니언이 평균적으로 180만 골드 버니까 17캐릭 정도는 돌아야 돼? 내가 진짜 하루에 각 잡고 돌아도 8캐릭이니까 이틀은 돌려야 돼? 뭐 이틀이면 그나마 즐겼다는 개뿔임마. <laughs> 요즘에 에픽 성장 한두 번만 해도 골드가 진짜 많이 날아가죠. 그렇기 때문에 아, 막상 이렇게 말해도 쉽지 않다고. 골드만 모으는 게 난 아니라고. 에라이 끝! 월 말인데 뭐 또 할 거 없나 근데? 커스텀 에픽 항아리? 한번 해봐? 이런 거라도 기쁘게 성공시켜보자. 아, 불가침 저 항아리도 하나 개봉해볼까요? 비싼 것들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럼 커스텀 에픽 항아리부터 샤라라라랑. 아, 옵션은 <laughs> 레벨도 개전 건데 64는 없네. 그럼 불가침만 제대로 떠도 몇천만 골드? 아니 3천만 골드에서 본전할 수 있어. 간다! 귀걸이? 귀걸이는 그래도 유효업이 좀 있으면 가격 괜찮지 않나요? 촉! 보스 6%? 오, 그래도 일반적으로 신발 벨트 이런 거 100만 골드는 아니네. <laughs> 이거 뭐 얼마야? 보스 공격 때문에 2500만이야? 잠깐만. 이러면 적자 조금 메꿀 수 있나? 일단 올렸다가 안 팔리면은 좀 낮추면 되지. 아, 좋아요. 휴, 그나마 다행인 건가? 역시 도박의 끝은 망은 아닌 건가? <laughs> 조금만 더 구하면은 적자를 다 멸할 수 있어. 그러면 오라 뽑기 나무 변경권 5장과 저번에 뽑고 나면 7장이 있거든요. 12장으로 패셔니스타 나오면 오늘 흑자로 마무리할 수 있다. 가보자 가보자. 개봉했을 때 뜨면 레전드. 어휴, 나와 나와 나와. 그래도 여기서 조금 흑자 봤으니까 여기서 가보도록 하죠. 패셔니스타 마지막으로 뽑아봅니다. 샤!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패셔니스타가 이렇게 창이 다 꺼지고 갑자기 한 방에 시니어도 아닙니다. 바로 똑같은 2%로 패셔니스타가 이렇게 나옵니다. 어? 아, 변경권이 끝났구나. 아, 준비된 변경권 35장 제발 갑니다. 차라락 차라락 차라락. 요번에 너무 안 뜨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뜬다는 걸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뜹니다. 왔다. 창이 꺼지면, 오 진짜? 총 47. 게다가 8개 남았으니까 39번 만에 떴네. 그럼 본전이잖아. <laughs> 경매장 스스로 뜨면 오히려 적자일 수도 있어. 아! 그러다 뜬 게 어딘가? 아씨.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아씨. 어쨌든 이거랑 아까 불가친 그거 팔리면 어느 정도 즐겼다까지는 할 수 있겠네요. 와, 진짜 진짜 뜬 거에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래도 즐긴 건데 마우스 던진 건 좀 그런가? 는 아니지. 지금 현재 이 시간에는 우리나라가 0대2로 지고 있으니깐요. 에라이까!